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자넷쌤의 쉬운 영어 시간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속담 한마디 배워볼까 해요. 네, 배울 속담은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입니다. 네, 뜻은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라는 뜻이에요. Actions, 행동들, 행동, speak, 말합니다. Louder, 더 크게. Than, 뭐보다, words, 말보다. 네, 우리말로 그대로 옮겨보면 행동은 말보다 더 크게 말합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네, 그래서 즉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louder 하는 표현을 살펴볼까요? Louder는 더 큰 소리로 라는 의미가 되고요. Loud의 비교급이 되는 거죠. 네, 많은 분들이 인터넷 채팅으로 알고 계시는 LOL, laugh out loud, 네, 를 통해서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out loud는 큰 소리로 라는 뜻이 되겠어요. Laugh, 웃다는 얘기죠. 네, laugh 대신에 laugh out 또는 laugh out loud 하게 되면 다른 사람이, 그 밖에 다른 사람이 들을 수 있을 정도로 큰 소리로 호탕하게 하하하 하고 웃는 모습을 표현한 말이 되겠죠. Laugh out loud. 네, out loud를 활용한 또 다른 재미난 표현은요. 세상에, 맙소사 이런 감탄사처럼 사용이 되는 말이 있는데요. For crying out loud. For crying out loud. 세상에나. 예, 라는 표현이 있고요. 이것도 또한 인터넷 채팅상으로 앞글자 따서 FCOL, FCOL 해서 for crying out loud, 세상에나 이렇게 사용하는 표현도 있답니다. 네, 그리고요. 우리나라 말에서도 요란하다라는 표현은 소리가 크다라는 말도 되지만 요란하게 옷을 차려입었어 라는 뜻으로 화려함이 지나치거나 할 때 외양, 모습, 소리가 아니라 모습을 보고도 요란하다는 표현이 있다시피 지금 이 영어의 loud라는 표현도 소리가 크다 또는 차림새가 요란하다, 화려하다 라는 의미로도 사용이 되고요.
또는 다른 표현과 함께 사용되어서 매우 분명하다, 이해하기 쉽다라는 표현으로도 사용이 됩니다. 네, 예를 들면 I can hear you loud and clear. I can hear you loud and clear 하면 당신 목소리가 분명하게 명확히 잘 들립니다 라는 뜻이 돼요. 한 번 더. I can hear you loud and clear. 네, 연음 주의하시고요. 네, 그러면 원래의 속담으로 돌아가서요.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네, actions와 speak 유사한 발음 둘 연결해서 나오면 한 번만 발음합니다. Actions speak 아니고요. Actions speak. Actions speak. 네. 자, 연습해 보실까요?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네. 말만 앞서서 신뢰를 잃어버리지 마시고 직접 행동으로 보여주는 실천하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Thank you. Bye.